자, 여러분, 모의고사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설 강의에서는요, 일단은 검정색으로 기본적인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문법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포인트가 나오면 빨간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나오면 파란색으로 표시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의고사 해설은요, 기본적으로 내신 준비를 위해서 해설을 할 거고요. 그리고 뭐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될 만한 요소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야 그 다음 내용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내용들도 같이 곁들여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21번입니다. 밑줄 친 the arrow is as likely to point in the reverse direction 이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다시 말해서 함축의미 추론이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여기에 쌤이 만드는 과정에서 밑줄을 빼놨어요. 그래서 여기 쌤이 밑줄을 이렇게 쳐놨으니까 여러분도 밑줄을 치고 프린트에 그 다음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은 밑줄 친 부분을 읽어도 무슨 내용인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먼저 그 부분이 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rrow, 화살이라는 것이요, is as likely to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as는 뒤에 as가 있어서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원급 비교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뒤에 as가 생략이 되었기 때문에 이 as는 없다고 생각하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의미가 되나요? Be likely to라고 해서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화살이요, point 하면 가리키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리킬 것 같다, in the reverse direction 하면 반대 방향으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화살이 반대 방향으로 가리킬 것 같다. 굉장히 함축적인 내용을 담고 있죠. 실제로 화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위에 나온 내용을 뒤집어서 그 위에 나온 순서를 반대로 이야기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을 텐데요. 당연히 이것만 봐서는 무슨 내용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읽어볼 건데 일단은 이런 경우에 자, 이렇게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나누어져요. 여기 이렇게 함축 의미 문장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뒤에 부분은 뭘까요? 당연히 요 말에 대한 부연 설명이 될 것입니다. 그쵸? 그리고 요 위에 부분은 뭘까요? 그렇죠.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 reverse direction이라고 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향하지 않을 때의 내용을 위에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그렇죠? 그 정도 구조적 내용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문제에 접근하면 조금 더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내신 준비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It is common sense 이렇게 돼 있어요. Common sense는 여러분 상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나온 it은요, 가주어고요. 여기 나오는 that은요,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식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it은 가주어니까 해석이 없죠. 상식인데 뭐가 상식이냐면 that 이하 진주어 부분 여기까지가 상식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people's inner belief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내적인 믿음이 되겠죠. 사람들의 내적인 믿음이 여기 안에 주어가 되고요. 그리고 may drive 하면 영어에서 drive는 운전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뭐 간편하겠지만 이 고등학교 영어에서는요, drive를 운전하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뭐라 해석해야 되냐? 자, 잘 들어보세요. Make. Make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다시 말해 만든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깔끔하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inner belief니까 내적인 믿음이 만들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Their external behavior니까 그들의 외적인 행동을 만들지도 모른다는 것은 여기 진주어였죠. 그것은 common sense, 상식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문장을 읽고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냐면 상식이라고 했어요. 상식이라는 건 누구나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글쓴이가 자신의 의견을 덧붙여서 글을 쓸 확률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상식이라는 부분의 내용, 내적인 믿음이 사람들의 외적인 행동을 만들지도 모른다라는 이 내용은 이 글의 주제가 아닙니다. 이렇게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 부분은 도입이구나. 이 도입을 통해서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얘기가 또 따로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주제가 아님이 판단이 됐어요. 그러면 그 뒷부분을 읽을 때 여기 if가 나오죠. 만약에 이렇게 나오고 뒤에 보시면 또 만약에 이렇게 나와서 if가 한 번, 두 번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if는 어떤 내용이냐면 그냥 단순히 만약에 라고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아, 여기부터 뭐구나? 예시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when 마찬가지예요. When이나 이것도 마찬가지죠. When이나 if가 나오면 이 부분부터는 예시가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기부터 예시니까 위에 나온 내용은 여기서 한번 구체적으로 반복되겠구나라는 거예요. 근데 위에 나온 내용이 우리가 주제가 아님을 생각했죠. 그러면 여기 나온 예시도 주제와 관련이 없는 예시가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읽어볼게요. If you are attracted to 하면요. 여기서 이 are는 당연히 are be동사 are가 줄어들어서 만들어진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are attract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끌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 attracted to 하면 어디 어디에 끌리다 라는 뜻입니다. 자, 당신이 끌린다면 어디에 끌리냐면 certain person이니까 특정한 사람에게 끌린다면 you should be more likely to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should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다시 말해 의무나 당위성의 표현이 아니고요. 가능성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그냥 가능성이라고 써놓을게요. 근데 뒤에 나오는 be likely to, be likely to 이것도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거기에 more가 붙어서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잖아요. 그래서 should be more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socialize는 어울리는 거예요. 사회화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구와 어울릴 가능성이 있냐면 that person, 그 사람과 어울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해되시죠? 네, 천천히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초보시더라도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당연하겠죠. 예시가 뭐냐면 특정한 사람에게 내가 끌리면 그 사람과 더 어울리려고 할 거 아니에요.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네, 이야기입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근데 위에 있는 내용하고 붙여서 읽으면 inner belief가 뭐인 거예요? inner belief가 그렇죠. 내가 그 사람에게 끌린다. 이게 inner belief가 되겠죠. 그렇죠? 아, 그 사람 너무 좋아 라는 게 나의 내적인 믿음이 되겠고 그 사람과 사회화하려고 한다. 이건 뭐예요? 그 사람과 더 어울리려고 한다. 그렇죠. 그 사람의 그들의 외적인 행동을 만든다라는 부분과 연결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 나온 내용과 그 예시를 연결시켜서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따로따로 읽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만약에 you favor 나오네요. 당신이 favor는 좋아하는 거예요. A brand of toothpaste니까 치약의 브랜드를 좋아한다면, 어떤 치약의 브랜드를 좋아한다면 이게 뭐예요? 그렇죠. inner belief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You are more likely to, 너는 더 뭐뭐 할 것 같다. 마찬가지로 뭐뭐 할 것 같다에 the가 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Buy it, 그것을 더 살려고 할 것 같다라고 해석하는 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내용이 두 번 반복됐습니다. 사람에 대한 내용 그리고 치약 브랜드에 대한 내용이 반복됐고요. 이것은 위에 나온 inner belief와 external behavior의 연관성, 그 관련성을 설명하는 예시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of course 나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네모치도록 하겠습니다. Of course.
네, 이렇게 나오죠. Of course라는 것은 물론이란 뜻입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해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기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Of course는 양보의 역할입니다. 네, 양보의 역할이라는 것은 어떤 거예요? 그렇죠. 필자의 의견이 아닌 필자 외의 의견을 끌어들여서 필자 의견을 더욱더 강력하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of course 뒤에 보면 위에서 했던 이야기와 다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잘 보세요. Our internal thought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의 내적인 생각이 돼 있네요. 우리의 내적인 생각은, 자, 내적인 생각은 뭐예요? 이거요. People's inner belief 이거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내적인 생각은 predict our public behavior. 뒤에 만약에 이것만 나왔으면 우리의 공적인 행동, 외적인 행동 같은 말입니다. 공적인 행동을 예측한다라고 하면 너무 좋았겠지만 of course 뒤에는 양보 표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위에 나온 내용을 뒤집어서 설명을 하겠죠. 그래서 뭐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don't always. 항상 예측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내적인 믿음이 외적인 행동을 항상 만드는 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 뒤에? Of course 뒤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of course의 기능을 좀 잘 알아두시고요. 그런 다음에 당연히 여러분 뭐 얘기할까요? But 이야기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but overall 전반적으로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은, 자, 여기다가 네모 표시해 주시고요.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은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됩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obviously 분명히 분명히 reflect 반영합니다. What we think 자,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반영한다 라고 해서 두 번씩이나 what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분명히 반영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 만들어진다는 맨 위에서 이야기했던 inner belief가 external behavior를 만든다라는 내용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필자는 동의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상식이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 뒤에 뭐가 나옵니까? But이 나옵니다. 이 부분 잘 보시고요. 그러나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자가 진짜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나올 차례가 됐습니다. Beliefs and behavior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념과 믿음과 그리고 행동이에요. 위에서 얘기했던 belief와 behavior를 종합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믿음과 행동이라는 것은 아, also related, 연관이 또한 되어 있대요. 네, 연관이 되어 있는데 in a more remarkable way 하면은 remarkable은 두드러진, 눈에 띄는, 놀라운 뭐 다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두드러진, 놀라운, 눈에 띄는 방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필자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의 신념이 행동을 만들어낸다는 거 상식이고 나도 동의해. 그런데 그것보다 좀 더 깊은 내용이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밑줄 친 문장이 나오죠. It turns out that, that 이하라고 밝혀졌습니다 라고 외우면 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It turns out that, that 이하라고 밝혀졌다. 자, 뭐냐면 arrow, 그 화살이요. 아까 설명했듯이 is likely to 뭐뭐 할 것 같다, 가리킬 것 같다, in the reverse direction 하면 반대 방향을 가리킬 것 같다라고는 것이 이제 밝혀졌다라는 거예요. 반대 방향을 가리킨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런 거죠. 뭐냐면 신념이라는 것이 지금 행동을 만들어냈다라고 위에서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아니라 행동이 신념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뒷부분 어떤 부연 설명인지 읽어보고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 social psychologist David Myers observed 이렇게 돼 있는데 뭐뭐한 것처럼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회심리학자 이 사람이 observe 하면 관찰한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이 observe라는 것은 사람의 말을 인용할 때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observe가 원래는 관찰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관찰해서 말한다라고 해서 말하다라고 실제로 해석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say를 쓰지 않은 것은 그냥 말하다라기보다는 관찰하고 그 사람이 탐구한 내용을 이야기한다라고 할 때 observe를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차이점을. 그래서 관찰하고 말한 것처럼 만약에 social psychology, 사회의 심리학이요, has taught us anything, 자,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쳐 주었다면 during the last 25 years 하면 지난 25년 동안 무언가를 가르쳐 주었다면 it is that, 자, 이 anything, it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나오는 anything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그것은 그 무언가, 그 무언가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라고 해서 이 that절 자체가 여기까지가 보어로 온 거예요. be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that절이 들어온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은 that 이하이다 라고 읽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We are likely, 자, not only but also가 쓰였네요. Not only But also 뒤에. 자, not only but also가 쓰였다면 우리가 필요한 정보는 어디에 있을까요? 당연히 but also 이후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할 뿐만 아니라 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we are likely to니까 뭐뭐 할 가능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일단 해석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생각할 가능성이 있어요. Into a way of acting. 그래서 뭐 하냐면 행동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의 방식으로 이제 이어지는 거죠. 우리 자신을 생각해서 into a way of acting이니까 어떤 행동의 하나의 방식으로 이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그럴 가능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이거 뭐예요? 그렇죠. 우리의 신념이 우리의 행동을 만든다라는 것의 순서가 되겠죠. 그 내용이 되겠죠. But also to act ourselves. 우리 자신을 행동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를 낳냐면 into a way of thinking. 어떤 생각의 결과를 낳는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떤 행동을 해서 어떤 신념을 만들어낸다라고 해서 이 뒷부분, but also 뒤에 부분이 이제 필자가 이 글을 통해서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이 됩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 글의 주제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의 신념과 행동은 연관이 되어 있다. 근데 누구나 아는 사실은 뭐예요? 그렇죠. 신념이 행동을 만든다는 거예요. 하지만 필자는 이 글에서 행동이 신념을 만들기도 해 라는 것이 필자의 생각이고 그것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Action. 행동이라는 것은 can be entirely separate. 전체적으로 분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From belief. 신념과 분리되어 있다. 믿음과 분리되어 있다. 정답이 아니죠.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서 조금 더 깊게 연관되어 있다. 그 반대로도 작용한다라고 하는 게 필자의 생각이었기 때문인데요. 2번 볼게요. Our behaviors, 우리의 행동이라는 것은 can also shape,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 shape도 만든다, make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What we believe, 우리가 믿는 것을 만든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념을 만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정확히 2번이 되고요. Our opinion, 우리의 의견이라는 것은요, can be dependent on, 어디에 의존한다? 감정에 의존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감정이라는 건 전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4번입니다. Behaviors, 행동이라는 것은 rarely, rarely는 부정어예요. 그래서 거의 반영하지 않는다. 사람들의 surrounding, 주변 환경에 있는 것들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환경을 반영하지 않는다. 전혀 다른 생뚱맞은 얘기가 되고요. 5번입니다. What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can matter, 중요합니다. More than what we do, 우리가 하는 것보다. 그래서 그 생각과 행동의 중요성, 경중을 따지는 지문은 아니었기 때문에 5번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